오, 이쁘다.
여기서 보인다. 어, 여기서 보이네.
어, 예쁘네.
저기도 뭐 궁이 하나 있다. 그리고
그 저 아니야, 동네 그, 뭐, 도교.
어, 어, 그리고 저기 호수 중간쯤 이- 이쪽에서 이렇게 가면 또 엄청 큰 동상이 하나 있던데?
어, 야, 그렇지.
음,
오, 오, 오.
여기도 한, 한참 공사 중이다.
이렇게 가는.
음, 우리가 잘못 왔나 봐. 공사가 너무 많아.
어, 그냥 못 들어가는 거야, 이거?
어, 못 들어가. 저기까지, 어,
못 들어가는 거야? 아, 용머리로 들어가도 된다? 나는, 용, 아, 용, 용호니까 용이니까 용머리로 들어가서 호랑이 엉덩이로 나와야 되는, 일부러 나오면 되는가 뭔가 그건데, 못 가는 거야?
못 들어가. 못 가, 못 가.
어.
잘못 왔어.
와, 아니, 왜 이렇게 <laughs> 너무하네.
어, 너무하네.
연말에 왜 이래? 일도 안 하면서 연말엔 씨, 어, 왜 일을 하고 그래? 아, 나 또 공사하니까 사진 찍고 싶은 마음이 나지.
그냥 저기나 가자.
저기로 갈까?
일로 와봐. 아, 일로 가야 되겠다. 이쪽 막혔다. 아, 여기 용을 만지고 가면 재수가 좋은가 봐.
그런가?
어, 그런 것 같아.
摸摸头万事不用愁。
안 만져?
어, 해, 해. 아니, 근데 경쟁이 치열해서.
摸摸元宝。
경쟁이 치열해서.
来，过来摸摸元宝。
그
呀，有龙头。
옥구이 대표.
还有尾巴，呀，把平安带回家。
자기 손은 나를 맞아. 전달.
어,
이게 뭐 의미가 있나 보다.
어, 어, 어.
음, 이렇게 해서 꼬리부터 전체적으로. 아, 장수의 기운도 있나 보다.
응,
여기.
응,
거북이 해야 될 것 같아.
응, 응. 아씨, 장수해야 돼.
그러니까 여기 지금 경쟁이 좀
如果是
안타깝다.
너무하다니까. 멀리서 사진이나 찍어야 되겠다. 오? 살아있는 거야?
여기 두 마리나 있어. 여기도 하나 있어.
살아있는 거야?
어,
오. 잠깐만.
응,
그래도 공사 중인 거라도 왔는데.
응,
여기서 가까이는 가지 말고 여기서 찍어야겠다.
어.
저기 그 거- 여기 호수 건너편에도 뭔가 빨간 집이 있다.
어. 비수기인가? 여행 비수기인가? 십이월? <laughs>
어, 그런가 봐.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건 이거 맞은편에 사원이 있어. 어.
아, 이것도 종교 사원이야.
어, 아니, 이거는 절일 것 같아. 아, 사원인가? 절인가?
불교 사원인 것 같다고? 어, 다 나왔어.
응,
뭔지 모르지만 다 나왔어.
응.
여기는 불교 사원인 것 같아?
어?
불교 사원인 것 같다고?
아, 이걸 잘 모르겠다고.
아니, 앞에 가면 분명히 그 다 있을 거야.
아, 여기 다 있어서.
응, 다 있을 것 같아, 여기도.
여기 다 있어, 지금.
저, 여기, 여기가 특징이 다 있는 것 같아.
음. 들어가 볼 거야?
응.
저기는 저 끝에
어, 이렇게 또, 저 일자. 여, 여기 이 다리가 아닌 거야?
뭐가?
저 다리가 이 다리가 아닌 건가? 아, 이건 이거 보는 건가?
일로 가봐. 응,
응, 그런 있네. 저쪽으로 이렇게. 응.
응,
꼬리.
응, 응,
용이야? 어, 발톱.
응. 봉황인가 보다, 쟤는.
아, 그 옆에 있는 애가 불사조.
어, 저 근데, 어, 봉황이고.
와, 이 새, 얘가 생겼나 봐.
어?
진짜 새까매. 여기, 그지?
응.
부리를 벌렸었어. 소리 내고 있어.
아니, 그러니까 얘가, 어? 얘,
아, 저기도 있구나. 애들이 여기 앉아서
어. 어, 그 낚시, 역시나, 낚시는,
낚시? 어디가 안
어, 어. 아, 안에 그림이 쭉 있다.
응?
안에 그림이 쭉 있어.
자기야, 잠깐만.
이것도 그래?
음. 어, 얘는 붕어인가?
한 명 찍고 얘 한 명 찍고.
음, 어, 어, 이거 예쁘다.
응.
그 어디지? 그 시장 옆에
어디 시장?
그 호치민의 시장 있잖아. 코이티비 가끔 나오는 시장.
어, 어. 바지우.
어, 바쭈 옆에도 약간 이런 비슷한 게 있거든.
바지우.
어, 어, 어. 오, 여기는 다 보인다. 그래서 그 빠쭈 시장에도 이게 다 보이는 그런 게 있거든.
되게 많다. 저기 봐, 자기야. 저기 떼거지로 있어요.
아니, 얘는 지금 교미를 하고 있어.
응. 아, 그래? 아, 올라타 있는 거야? 어머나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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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올라타고 있는 거잖아, 뭐. 딴산스러워라. <laughs>
어머, 얘는 새끼야. 엄마랑 새끼랑.
어,
얘 둘이 수영을 가르쳐 주는 건가? 이리 따라오렴 이러면서.
음,
응.
신기한 거.
오이, 저 너무 박착같네. 되게 많다.
어,
아기 거북이.
거북이가 너무 많아.
저기 봐봐. 완전, 난 저기 바위인 줄 알았는데.
다 거북이야.
저기, 어, 다 거북이야. 아, 이거 올라와 있는 애가 하나 있네? 바위인 척하는.
어, 음, 얘도 거북이네.
<laughs> 어, 바위인 척하는.
어, 거북이가 많네.
어머, 얘는 아직도 이래. 어, 드디어 갔어.
아직 안 끝났는데.
갔어, 갔어.
아, 도망갔어?
응.
아, 저런, 저런. 아, 끝났나 보네, 그럼.
갔어, 갔어.
음.
음.
나름 얘가 서열이 높은가 보다.
예?
어, 다른 놈들이 안, 안 거하는 거 뭐, 어? 또 시작했어.
또 시작했어?
어,
<laughs> 아니, 그 차를 타봐. 여기도 짝짓기를 많이 한다. 하려고 한다.
음,
뭔가 계속 따라다녀.
음. 반항이 심한데?
어, 업었어.
음, 어이구.
저 생긴. 어.
어, 얘는 모형이야.
얘는 엄청 크다.
얘는 살아있는 애고,
어. 여기 많다, 밑에도.
어, 밑에도 세 마리나 있네.
뭐, 애들이 근데 목을 너무, 저 밑에 있는 애는 목을 밀어, 이리고 <laughs> 나 죽었어 하는 것처럼.
어, 어, 어. 갔다, 여기.
아.
음.
너무 많, 여기 양식장이 있거든, 자기야.
음. 일단 들어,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.
응. 보고시.
음, 그냥 요만큼만 들어가자. 저 끝에까지가 너무 멀 것 같아. 어. 그리고 우리가 스토리를 몰라가지고 이게 무슨 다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몰라. 음. 끝까지인가? 얼마 안 돼서 그냥 가도 될 것 같다.
음, 그리고 여기 안에는 깨끗하게 관리했네.
어. 음.
음, 깜짝이야.
이렇게. 여기 또 사무실이 하나 있네. 여기 관세음 보살님 계시고.
음. 그래도 생각보다 안에가 넓다.
응. 아, 멀다. 아까 거기 나갈 걸 잘못했다. 아, 통풍 시설이 있어서 그래서 여기 지저분한 냄새가 들려는구나.
음. 괜찮아.
음.
생각보다 깨끗하다.
음. 뭐 용머리, 용 입으로 들어가서 호랑이 입으로 못 나왔지만 용 입에 들어가서 용 똥구멍으로 나오는 거네.
어. 어.
<laughs> 아, 여긴 뒤쪽이라서 그런지 지옥인 것 같아.
아, 거기 나왔다.
어, 여기.
나왔다. 그거 아니야?
어, 금방 왔습니다.
예.
예, 예. 어.
Tax 십 퍼센트. 아니, 우선 내가 주문도 내가 가서 해야 되고. 아니, 물론 그게 사, 나쁘진 않은데.
음.